자, 이십일 강의 이 번 민족주의의 정의와 발생 이유라는 소재. 그래서 definition 정의죠. And reason 이유인데 for occurrence 발생인데 nationalism 어, 국, 민족주의, 뭐 국가주의. <laughs> 자, 그래서 첫 번째 줄이 그래서 두 가지식으로 주제를 던져줘요. 자, 아마도 the strongest 가장 강하고 the dangerous, most dangerous 가장 위험한 political 정치적인 force 힘인데 자, 세계에서의 이 강력한 힘은 자, 오늘날의 삽입이고요. 자, 그래서 nationalism 민족주의다. 좀 큰 문제가 되고 있죠. 어, 전 세계적으로. 자, 그 다음 민족주의라는 것은 자, A고요. 또 belief 믿음이에요. B고요. 동격의 보어. 자, of people 사람들의 믿음인데 that은 다시 앞에 나오는 belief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는 동격의 보어. 명사의 완벽한 문장. 자, that 주어 동사로 자, 그들은 자, have 가지고 있다고 권리를. 자, 그리고 임무를 어, 의무죠. 자, to constitute 구성되는데 그들 스스로를 as 뭐로서 민족 국가로서 뭐 약간 좀 단일 민족 국가 이런 느낌이에요. 맞죠? 자, 그다음 religion 종교랑 언어랑 역사인데 of immigrants 이민자들 혹은 oppression 압박들은 그래서 주어가 일 번, 이 번, 삼 번, and 사 번까지 자, are 복수로 썼고요. 자, among the shared 얘들은 공유되어진 경험이고 자, 이 that 공유된 경험들이 can cause 유발시키고 있다고. 그래서 cause A to B의 오형식 목적어인 사람들이 느끼도록. 자, that they ought to have 그들이 가져야만 한다고. 뭐 ought to는 어, should, 뭐 have to, 어, must랑 똑같죠. 가져야 될 그들 자신의 state, 어, 국가를 가져야 된다고. 자, 그다음 the situation 상황인데 French speaking 그래서 분사예요. 프랑스어를 말하는 사람들인데 of Quebec. 자, 프랑 아, 프랑스 speaking에서 프랑스어를 말하는 어, 주 중에 하나죠. 어, 그래서 캐나다에. 자, 그래서 이 퀘벡주의 상태는 자, 그래서 good example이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것도 동격 보어로 썼어요. 퀘벡이 좋은 예시이다. 자, their language. 자, 그러면 their이란 말은 여기서는 퀘벡은 어, 프랑스어를 말하는 언어들과 자, their history. 자, 그들의 역사들인데 of discrimination. 이것도 빈칸 추론으로 낼 수 있겠죠. 얘들이 왜 이렇게 민족주의자들이 되는지에 대한 아픈 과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차별은. 자, 차별인데 자, in 어디에서? 자, English dominated 영어 지배적인 직장에서 자, 했던 어, 이러한 언어와 그리고 역사의 차별이 자, set 그래서 주어는 일 번, 이 번으로 잡고 set apart 구조로 갔어요. set apart는 뭐 분리시켰단 말이죠. 자, 그러면 Quebecois 그러면 Quebecois는 퀘벡 사람들이에요. 퀘벡 사람들을 자, 분리시켰는데 from 영어를 말하는 Canadian 어, 캐나다 사람들과. 그래서 캐나다가 우리가 되게 뭐 조화로운 나라일 것 같지만 퀘벡은 어, 일부러 영어를 할 줄 알아도 일부러 프랑스어를 씁니다. 이 사람들이 영어로 말을 걸면 인사를 하면 hello 하면 대답 안 해요. Bonjour 이렇게 하면은 어 하면서 웃으면서 대화해야죠. 나는 실제로 이거를 <laughs> 경험을 해봤어요. <laughs> 자, 그 다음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자, 사람인데 퀘벡 사람들은 narrowly는 뭐 좁은 뜻이 아니고 간신히 이겼어요. 자, 이겼는데 뭐를? 자, separatist referendum. 분리주의자 투표란 말은 퀘벡이 캐나다에서 분리할 거야 라고 투표를 했는데 졌어요, 그때.
자, 하지만 이것은 여전히 가능한데, 그래서 it that 가주어 진주어. 자, nationalist 민족주의자들의 sentiment 감성이죠. 자, 감각이 퀘벡에. 자, 아마도 결과를 불러일으키는데, 자, formation 형성을, 자, of 새로운 국가인데, 자, on Northern America continent 하면은 북아메리카의 대륙에. 자, 그래서 이 글의 답은, 자, 무엇이 어, 국가 뭐 민족주의가 의미하며 그리고 왜 사람들이 이것을 형성해 나가는가? 차별에 대한 아픔 때문이란 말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자, 그래서 이거 외에도 뭐 영국에서도 지금 어, 그래서 뭐 이런 거 비슷한 게 있죠. 뭐 스코틀랜드 뭐 이런 거 아이리시가 분리 운동을 한다든가. 그래서 민족주의의 정의와 발생의 이유. 그래서 definition and reason for occurrence of nationalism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